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포코 박사입니다. 오랜만이죠? 자, 오늘은 이제 대표 크리에이터 세 분이 김포코 선수와 배틀을 하게 될 텐데 과연 이 세 분의 김포코와의 배틀 승률은 어떻게 될지, 어떤 점이 강점이고 어떤 점이 약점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김포코 선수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전격 분석 들어갑니다. 먼저 하트TV의 혁이님과 승희님입니다. 이 두 분은 문방구 뽑기 영상에서 랜덤 10팩을 개봉을 했는데 무려 그 안에서 파치래곤 VMAX, 비크티니 V, 그리고 마기라스 V SR 사양까지 뽑는 그런 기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로써 혁이님이 상당한 금손이라는 게 인증이 되었고요. 동생인 승희님 역시 상당한 금손이란 소문을 들었습니다. 또한 혁이님은 첫 포켓몬 카드 게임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인생의 3분의 1을 포켓몬 카드 게임만 한 그런 분이십니다. 야, 인생의 3분의 1이면 진짜 엄청 긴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점수도 3분의 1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투시력입니다. 혁이님이 투시력을 밤낮 맹연습했다는 소식을 제가 접해 들었는데요. 초반에는 실력이 미진하였으나 계속된 연습으로 인하여 이 초성 퀴즈 영상에서는 이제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무려 초성만 듣고도 V인지 VMAX인지 바로 알아채는 그 능력! 이 정도면 뭐 덱 뽑을 때도 뭐 카드 다 알아가지고 막 뽑고 이런 거 아니에요? 이 형제들 연기력도 상당합니다. 상황극으로 인해서 잘 다져져 있는 연기 실력에 최근에 쌍베개 파이터 개봉 영상을 찍으면서 동생 승희님이 상당한 연기 실력을 보여줬는데요. 마치 좋은 카드가 나온 것 같은 그런 연기 실력. 연기력도 높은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덱 구성력이죠. 훌륭하게 짜여진 덱은 훌륭한 배틀 실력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데요. 최근에 혁이님께서 또 새로운 덱을 짜고 계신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는데요. 과연 어떤 덱을 짜오실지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뭐 제가 배틀을 하는 거 본 적은 없으니까 뭐 점수는 일단 절반 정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틀 실력 상당히 기대됩니다. 투시력과 금손장인 하트TV 형제. 굉장한 선수인 것 같죠? 다음은 야생의 눅눅님입니다. 아, 이분 아직 포켓몬 카드 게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실력이 아직 감춰져 계신 분인데요. 일명 신비주의라고 하죠. 먼저 경력으로만 보았을 때는 2000년도에 나온 포켓몬 카드 게임 상품을 가지고 계신 것으로 보아 최소 경력이 20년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요. 그 20년간 계속 꾸준하게 포켓몬 카드 게임을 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요 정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포켓몬 관련 지식인데요. 포켓몬 카드 게임 소드실드, 뭐 포켓몬 에세이, 그리고 포켓몬 카드 게임까지 뭐 다양한 분야에서의 포켓몬을 완벽하게 섭렵하신 걸로 보이기 때문에 포켓몬에 대한 지식에 있어서는 상당히 높은 클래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flex력과 금손력입니다. 최근에 쇼핑하시는 영상에서 카드박스 세트를 1격을 살까 0격을 살까를 고민하지 않고 그냥 둘 다 사버리는 클래스. 일단 굉장한 flex력 선보였고요. 그리고 그렇게 산 상품 안에서 무려 모미 HR 사양의 카드가 나왔다는 거. 야, 찐 금손력 인정합니다. 다음은 덱 구성력인데요. 이 부분이 아직 참 미스테리하단 말이죠. 뭐 제가 실제로 본 적이 없으니까 뭐 일단은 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본 적 없으니까. 미스테리한 선수 야생의 눅눅님. 과연 어떤 배틀을 펼칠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구독, 좋아요.
다음은 민영님입니다. 이 선수 김포코 선수가 가장 견제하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무려 코리안 리그 대구 대회에서의 우승 경력을 가진 그런 선수입니다. 그리고 유튜버로 활동하시면서 올린 수많은 뭐 언박싱, 뭐 카드 소개, 뭐 배틀 영상 등을 보았을 때 굉장히 포켓몬 카드 지식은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배틀할 때 이 판단력도 굉장하신 것 같은데요. 전부 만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이분 덱 구성력도 장난이 아닙니다. 최근에 가라르 야도킹 V덱을 보여주셨는데요. 거기서 파멸의 한마디를 어떻게 하면 완벽하게 성공시킬지 같이 사용할 포켓몬과 trainers 카드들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김포코가 이제 김용년님과 배틀을 했었다면 이 가라르 야도킹 V덱으로도 용년님이 이길 수 있지 않았을까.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완벽한 민영님에게도 한 가지 약점이 있는데 말이죠. 바로 최근 배틀 영상에서 포켓몬 동전을 사용한 적이 없단 말이죠. 물론 뭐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포켓몬 동전이 좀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해보는데요. 상당히 낮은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김포코 선수에게 가장 위협적인 선수 민영님, 견제가 시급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포코 선수를 소개해 볼 건데요. 야, 이 김포코 선수 포켓몬 카드 게임계에서는 아주 강력한 선수라고 말할 수 있죠. 단연 최고 아니겠습니까? 일단 뭐 연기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덱 구성력, 뭐 경력, 맨날 포켓몬 카드 게임만 하는데 뭐 당연히 훌륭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투시력, 이건 뭐 낮을 수 있어요. 그리고 flex력, 뭐 김포코는 뭐 좋아하는 건 뭐 일단 다 사고 보니까 뭐 이거는 상당히 높게 드릴 거고요. 그리고 금손력, 요번엔 언박싱 영상에서 무려 목표도 달성하고 UR 카드까지 뽑아버리네. 캬, 진짜 김포코 하면 금손이죠. 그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켓몬 동전은 뭐 그래도 요즘에 안면 많이 나오지 않나요? 자, 이렇게 해서 김포코 선수의 이 압도적인 점수! 아, 역시 김포코 선수 진짜 너무 훌륭합니다. 진짜 최고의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 투시력과 금손장인 하트TV, 미스테리한 선수 야생의 눅눅, 포켓몬 카드 게임계의 굉장히 위협적인 선수 민형님, 그리고 뭐 어느 방면으로나 봐도 아주 완벽한 김포코 선수까지 이렇게 네 선수를 전격 비교 분석을 해봤는데요. 아, 뭐 김포코 선수의 스펙이 너무 압도적이라. 하지만 이 자료들은 저 김포코 박사 혼자서만 찾아본 자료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즉 저의 조수분들께서 직접 대표 크리에이터 세 분의 자료를 검색해보시고 댓글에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과연 정말 강력한 대표 크리에이터는 누구일지 얼른 얼른 가서 일해라 조수들! 대표 크리에이터 자료를 찾아와!